아,
어우,
우유빛깔이네.
진한 냄새.
어제 술 많이 드셨어.
숙취가. 아, 속쓰.
숙취 해소엔 역시 순댓국밥이지.
야, 맛있게 드세요.
많이 드세요.
근데 요즘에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작했어?
아, 예. 형 추천을 받고 재밌더라 진짜.
진짜. 나는 진짜 매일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.
맞아 맞아. 저도 한 회도 안 빼고 다 눈물을 흘렸어요.
아, 진짜.
드라마가 슬퍼서 그런 거 맞지?
우리가 또 약간,
나이가 들어서. <laughs> 슬기로운 의사생활처럼 메디컬 드라마를 보면 내가 의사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.
음, 나도 사실 아빠도 의사고 동생도 의사고 나만 되게 특이하게 다른 길을 간 것 같아.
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저도 누나가 의사라서 실제로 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문과, 이과 선택하는 거 할 때 그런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이과를 처음에 썼었거든요. 사실 집에서는 제가 다 이과 가기를 원했어요. 문과 가면은 밥 굶.
이렇게 밥을 잘 먹고 있는데.
근데 <clears throat> 혼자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갑자기 너무 방향을 튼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음.
가운을 입은 모습은 상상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틀인가 뒤에 그냥 혼자 가서 과를 바꿔버렸어, 문과로. 형은 뭐 의사 생각한 적 없어요? 가족이 의사면 영향을 받잖아요.
난 사실 장래희망이 어렸을 때 언제까지는 되게 계속 의사였던 것 같아.
음, 근데 왜 바뀐 거야?
외고 가고 뭐 이러면서 나는 좀 문과 적성이라는 걸 좀 그때 깨닫고.
음, 형이 의사였으면은 거기 나오는 정원이 같은.
음. 천사? 그 의사인 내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약간 정신과나 이런 거 했을 수도 있겠다.
음,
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 때는 있어.
음. 근데 지금 생각하면 의사 안 한 거 후회 안 하세요? 뭐 한다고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.
어, 그래서 나는 후회를 안 하긴 하는데 그게 약간 후회하면 마음 아프니까.
문과랑 이과에서 공부를 해서 돈을 좀 잘 벌 수 있는 직업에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게 문과를 했을 때는 변호사가 되는 거고 이과를 갔을 때는 의사가 되는 거.
음, 음.
벌이만 놓고 보면 확실히 의사가 지금 아직까지도 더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전 들긴 해요.
그러니까 의사라는 자격증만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랑 변호사라는 자격증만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을 수치적으로 비교만 해보면 의사가 압도적으로 높지 않나.
음. 그렇죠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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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대체로 음,
음.
후회하는 거.
근데 나는 사실 집에서 의사 안 했으면 좋겠다고 되게 강력하게 얘기를 해서.
아, 되게 의외다.
근데 의사가 좋은 직업이라는 거에 이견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그러니까 서로 되게 다른 측면을 보는 것 같긴 해.
음, 음, 음.
사람들이 정말 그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 막 가서 이렇게 도움을 받고 실제로 도움, 도움을 주는 보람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이 나는 되게 멋있다 생각하는데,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변호사는 사실 그러니까 사회 속에서 일어나는 그 분쟁들만 손을 보는 거니까 어떤 의미에서 좀 부차적인 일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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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의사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변호사들이 되게 사회적으로 유의미한 일들을 하고 그리고 영향력을 가지고 그런 면에서는 약간 더 명예로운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
음. 저도 결과적으로 문과를 선택하고 변호사를 하고 있는 지금이 사실 더 좋은데, 저도 가족 중에서 이제 의사를 하는 사람을 옆에서 지켜봤을 때, 어, 나는 그걸 못하겠더라고.
음,
예과, 본과 거쳐서 인턴, 레지던트 할 때는 정말 그 기간을 딱 거치고 이제 확 좀 편해지는 거잖아요.
음,
그거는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로드를 견뎌야 되는 거잖아. 나 혼자 앉아서 공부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.
음. 근데 어떤 면에서는 시간표가 너무 정확하게 정해져 있잖아. 그렇지만 시간표가 없잖아요.
<laughs> 아, 그렇긴 하지.
내년에 붙을지 <laughs> 해내년에 붙을지. 누가 슬기로운 변호사 생활 하나 안 만들어줘?
슬기로운 변호사 생활은 재미가 없어.
근데 나부터 안 볼 것 같아.
변호사 생활로 감동과 재미를 가장 극한대로 끌어내본 프로그램이 굿피플인 것 같은데. <laughs> 변호사나 법조인들의 그 드라마들은 왜 약간 서스펜스가 있고 정치물, 사회물 이런 게 많고, 메디컬 드라마에서는 좀 이렇게 감동, 예, 가족, 어, 그리고 막 눈물 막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가족, 우정, 어. 그러면은 의사랑 변호사 중에 어느 게 더 좋아?
근데 저는 변호사를 하고 있는 제가 더 좋은데 일반적인 직업으로서는 모르겠어요.
음.
근데 누가 나한테 찾아와서 형 저 의사 해야 돼요, 변호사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너 문과가 너무너무 잘 맞니? 그래서 아, 뭐 꼭 그런 건 아닌데. 어, 그럼 의사. 근데 거기에서 보면 진짜 교수님 역할을 하는 막 얘네들도 진짜 바쁘더라.
어, 다 뻥 아니야?
근데 우리가 지금도 물론 바쁘지만 옛날에 대형 로펌에 다닐 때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?
그 대형 병원의 생활이?
음. 근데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저도 거기 항상 보면 친구들끼리 모여서 칼국수 먹다, 먹다가도 갑자기 호출받고 어, 그거를 나머지 사람들은 되게 당연하게 받아들이고.
어, 나 가야 돼. 이러고. 그러니까 심지어는 내가 뭐 휴가를 일 년에 한 번 내고 해외에 가 있어도
제가 되게 슬픈 얘기가 있는데, 제가 직접 겪은 얘기는 아닌데 저희 선배가 겪은 일인데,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가 이 원격 프로그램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어디를 가든 내부 인트라넷에 접속할 수 있는 그 원격 프로그램이 있잖아요.
어, 음,
제 선배가 괌에 놀러 갔다가 가족들이랑, 그래서 괌 호텔에서 너무 급한 연락을 받고 로비에 가서 컴퓨터 쓸 수 있는 데 있냐라고 해서 그 프로그램을 깔려고 딱 하니까 이미 깔려 있더래.
음, 음, 음.
뭐,
나는 스페인의 말라가라는 해변에 갔었는데 거기 가기가 되게 힘들어.
음,
딱 도착하자마자 와이파이가 이제 거기 있으니까 연결이 돼서 딱 봤는데 이제 막 너무 급하게 이거 좀 해줄 수 있냐고 내가 보던 건이라서 해줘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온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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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내가 말라가에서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었어.
음,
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- 그동안에 다 하고 그 다음이 정말 최악이야. 말라가에서 일을 해서 와이파이로 넘겨주고 공항까지 가는 길에 다시 해서 공항에서 와이파이를 해서 다시 주고 그런 다음에 내가 경유지가 한, 한 군데가 있었어.
음, 음.
경유지 몇 시에 내리냐는 거야. 몇 시에 내린다 이렇게 했더니 그때까지 그러면 기다릴 테니까 나머지를 좀 해달라 이렇게 해서 비행기에서 진짜 나 혼자 이렇게 이 등 켜놓고 막 해서 줬던 그런 기억이 있어.
그러니까, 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거. 아. 그래서 그런 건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뭔가 어, 계속해서 언제든지 available한 상태로 있어야 되고.
음, 음. 주말 중에 하루는 거의 나와서 일하고.
음.
형 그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 캐릭터가?
장겨울? <laughs> 장겨울 씨 사랑합니다. 나는 전반적으로 다 좋았는데 싫어하는 캐릭터가 하나 있었어.
음, 음.
김준한 선생.
왜?
나는 그런 츤데레 스타일이 싫어. 사실 회사 다닐 때는 나는 의미 없지 않다고 생각하거든. 사람들이 막 이렇게 친절하게. 그게 뭐 어, 어느 정도 뭐 진심이 아니더라도 서로서로 그냥 행복한 사회생활을 하는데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사실 그런 거는 좀 별로라고 생각이 들고.
음.
음.
제일 좋은 사람은 장겨울 선생.
음, 장결.
진짜 공교롭게 딱 두 명이 정말 제일 좋았는데 조정석이 연기한 이익준이랑 안치홍 선생.
어.
조정석은 내가 좀 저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모든 거에서 완벽한 사람이고, 그 다음에 안치홍 선생은 사실 내가 되고 싶다기보다 왜 좀 내가 곁에 두고 싶은 후배 같은 느낌 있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일 시키기 좋아서라기보다 <laughs> 왜 되게
음. 좀 그런 의미로 들리지.
묵묵하고 왜 항상 되게 어, 혼자 고민하고 어, 그러면 뭐라도 하나 더 챙겨주고 싶은 스타일이잖아요.
혼자 고민. 네.
공교롭게 딱 그 두 명이 한 여자를 가운데 두고 이렇게 하, 그 하더라고.
그러니까.
그래서 저도 마음을 못 정하겠더라고. <laughs> 누구를 응원하게 되잖아. 아, 그쪽으로 가야지 이렇게.
맞아.
근데 그걸 못 정하겠더라고.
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. 안치홍이 근데 채송화가 아닌 채승훈을 위해서 그렇게 일을 해준 거야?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 하면 러브라인 얘기를 빠뜨릴 수 없어.
러브라인 얘기를 좀 해봐야겠네.